알리익스프레스 따뜻한 밥 한 공기 보온 도시락 세트. USB 전기 가열 도시락은 사무실이나 학교에서 매우 유용한 제품입니다. 스테인레스 스틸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일 점 육 리터 또는 이 리터 용량으로 다양한 식사를 담을 수 있습니다. USB 전원으로 간편하게 가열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뜨거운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육십오에서 일정 온도로 유지되는 기능 덕분에 음식의 온도를 안정적으로 보존할 수 있어요. 친환경적인 소재와 방수 기능까지 갖춘 이 도시락은 매우 실용적입니다. 오렌지와 화이트 색상으로 디자인도 세련되어 눈길을 끌죠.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키루위 삼백사 스테인레스 스틸 진공 단열 도시락 상자입니다. 이 제품은 이천 밀리리터 용량으로 삼 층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다양한 음식을 보관하기에 적합합니다. 우수한 보온 성능 덕분에 음식의 맛과 신선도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이중 진공 인테리어 디자인이 적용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고밀도로 식품의 열 보존 효과도 우수합니다. 두꺼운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되어 쉽게 녹슬지 않으며 내식성과 고온 저항성을 갖추고 있어 야외 활동이나 직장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누출 방지 기능이 있어 휴대가 간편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피크닉이나 여행 시 활용하기 좋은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육백 밀리리터 USB 전기 난방 도시락으로 이동 중에도 따뜻한 음식을 즐길 수 있는 훌륭한 아이템입니다. 십 와트 파워로 육십 도까지 가열되며 다양한 식품을 삼십에서 육십 분 안에 데울 수 있습니다. 스테인레스 스틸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누출 방지 기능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. 또한 친환경적이고 열 절연 처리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흰색과 노란색 두 가지 색상이 있으며 간편한 USB 연결로 언제 어디서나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피크닉이나 출장 시 특히 유용한 제품입니다.